시월 양투 기토 명 이토 쟁합 남주 분류 여주 음천 여기까지 먼저 하겠습니다. 시와 월에 둘 다 기토가 투간하면 명 이름하여 두 개의 토가 합을 다툰다고 이름을 한다. 사주의 주인이 남자 주인이면 분하면 달릴 분자예요. 빨리 달리면서 흘러가는 거니까 바삐 돌아다닌다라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사주의 주인이 남자이면 바삐 돌아다니고 여자 주인이면 음천. <laughs> 네, 이렇게 사주명리학은 여자를 굉장히 음, 나쁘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여자가 바삐 돌아다니면 이렇게 음천, 아, 천박하고 음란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견, 이, 갑, 측, 불쟁의. 그런데 두 개의 갑목을 보면 면인, 즉 면, 쟁, 어, 다투지 않고 역송, 평, 용지배. 아, 또한 이제 만약에 두 개의 갑목을 보면 예, 또한 아, 평범한 사람에 속한다. 혹 사주 유진, 간, 견, 이기, 이갑, 차인, 명리, 쌍전. 여기까지 대부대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만약 사주에 진토가 있으면 그리고 천간에 두 개의 기토와 두 개의 갑목을 만나면 차인, 이 사람은 명리, 명, 그러니까 명성과 리, 이익이 쌍전 둘 다 온전하니 대부, 크게 부유하고 크게 귀하다. 네, 약 제유월 견, 진지, 명위, 봉시, 화합격, 이계, 수, 위처, 정화, 위자. 여기까지 먼저 하겠습니다. 만약 제유월, 그러면 이 제자는요, 어, 어조사로 뭐뭐에 라는 뜻입니다. 만약 유월에 견, 누가요? 유월, 오미월의 갑목, 유월의 갑목이 견, 진지, 지지에서 진토를 만나면 명, 이름하여 뭐가 되냐면요, 봉시 화합격이 된다고 하니, 이름하니 계수로서 아내가 되고 정화는 자식이 된다. 약, 이기, 일갑, 쟁합, 취, 지중, 비겁, 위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만약 두 개의 기토와 하나의 갑목이 합을 다투면 지지 중에서 비겁을 취하여 용이 된다. 지지에서 비겁을 취하여 용이다. 이갑, 이갑 위용자, 갑목으로 용이 되는 사주는 이갑 위용자, 임계위처 갑을 위자, 임계수가 처이고 갑을목이 자식이다. 자식이 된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요. 기여, 기여 용경자. 기여는요, 그 나머지 이런 뜻입니다. 그 나머지 경금을 쓰는 사주는 토처금자이다. 토가 처이고 금이 자식이다. 용정자, 목처화자. 정화를 쓰는 사주는 목이 처이고 화가 자식이다. 여명 이처작부, 용작자, 십간, 개, 동. 여기까지요. 근데 이제 여태까지 우리가 이렇게 음, 어, 어떤 것이 임계가 처이고 갑을이 자이다 이랬으면 여자 사주에서는 처가 남편이 된다. 여기까지 나온 것이 여자 사주에서는 이것이 남편이다 이런 말입니다. 여자 사주는 처가 남편이 되고 용, 작, 자, 용, 용이 여자의 사주의 경우는 용이 이다, 된다, 이다, 만든다, 용이 된다, 자식이 된다. 이것은 십간이 다 같다. 그러니까 여자는 십간이 전부 다, 어, 이 이론에 의한, 어, 부인이 누구이다 할 때 부인은 남편으로 하고 여자는 용이 자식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기토, 불견, 무토, 내, 위, 가종, 기인, 일생, 축수, 반외, 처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 혹시 만약 기토가 있고 불견, 무토를 만나지 못하면 이에 된다. 이는 된다. 뭐가 되냐면 가종, 가종이 된다가 진종이 아니고 가종이다. 그 사람은 일생, 평생 동안 예, 이렇게 어, 오그라들 축자입니다. 그러면은 축소하다 이런 뜻인데요. 축수하면 머리를 수그린다, 머리를 조아린다 이렇게 해석을 할게요. 그 사람은 평생 머리를 움츠러들어 조아리고 도리어 왜 두려워할 외입니다. 처자, 아내와 자식을 두려워한다. 아, 이렇게 되면 이제 아내와 자식에 대한 그 두려움이 있다라는 건데요. 뭐 재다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약 무인수, 만약에 인수가 없으면, 인수는 이제 계수가 아, 수잖아요. 만약에 인수가 없으면 일생 빈고, 평생 가난하고 고생한다.
수가 없으면 평생 가난하고 고생한다. 유월은 우가, 오월 결불가. 유월은 더욱 가가 그러하다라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 그러하다는 말은 맞는 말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요. 어, 불가, 아, 그러면 유월은 계수나 임계수, 인성이 없으면 가난하고 평생 고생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제 유월은 더욱더 그렇다. 그리고 오월도 어, 그것이 아닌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또한 그러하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은 음, 지금 우리가 이제 앞에서 오월에 어, 계수가 용이었잖아요. 그리고 오월에 계수가 가장 먼저 필요하다고 했으니까 역시 오월도 계수가 없으면 가난하고 고생하는 것을 예, 당연하다. 이렇게 결부가를 당연하다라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사주 보겠습니다. 아, 갑목이 오월에 아, 원래 계수, 정화, 경금이 투간하면 과갑사주잖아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사주 중에서 이 세 가지가 다 투간한 사주가 되게 찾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제, 어, 오유월의 갑목, 오유월의 갑목은 목의 성정이 이제 허약하고 바싹 마르니까, 아, 그러니까 오월이나 미월이나 똑같이 추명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오월은 먼저, 어, 계수를 쓰고 정화를 쓰고 경금은 나중에 쓰고, 미월은, 유월은 삼복의 기운을, 어, 한기를 생하기 때문에 정화는 기운이 쇠약해지니까 먼저, 어, 갑목 미월은 정화를 쓰고, 그리고, 어, 후에 경금을 쓰고, 그 다음에 미월의 갑목은 만약에 계수가 없어도 역가 가능하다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오월에 계수가 없으면 정화를 쓰는 것이 가능하고요. 운이 북쪽으로 가면 아름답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총괄하면 오월과 유월의 갑목, 오미월의 갑목은 정화를 써야 한다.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오, 유월의 갑목은, 오미월의 갑목은 목이 무성하면 경금으로 제하고, 경금이 왕성하면 먼저 정화를 쓰고, 그래서, 어, 오월에 계수와 경금이 투간하면 최고의, 아, 격이고, 미월에 경금과 정화가 천간에 둘 다 투간하면 최고의 상상지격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화용신이 천간에 투간하면 이는 둘 다 목화 통명함으로 자연히 대부대귀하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요. 만약에 이제 정화가 지나치게 많으면 또 계수가 많으면 평범하다 이런 설명도 있었고요. 사주에 금이 많으면 살중신경이니까 아, 살이 겹치고 일간이 어, 신경이니까 너무 허약해서 이제 나중에 먼저 부유했다가 나중에 가난해지다, 가난해진다. 그리고 서로 운이 도와야 한다 이런 설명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주가 병화가 이렇게 가득하고 또 정화가 더하고 관살이 없으면 이거는 상관 상진인데 최고로 좋다. 최위기라고 했어요. 그래서 청렴한 권위를 이루고, 그리고, 어, 틀림없이 사주의 주인은, 어, 재주와 학식이 보통 사람보다 뛰어나서 과거 급제가 유망하다. 이런 설명도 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어, 목화상관, 음, 사주는 대부분의 목화상관 사주는 대부분 다 총명하고, 어, 지혜롭고 솜씨가 있다. 그런데 이제 사람이 속으로는 좀 시기 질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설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오월 사주는 정말 많지가 않아가지고요. 예, 정화, 경금, 계수가 투간한 사주는, 어, 찾기가 어려웠어요. 근데 이 사주를 보시면 이 사주는 아, 계미, 무오, 갑진, 을해이고요. 이 사주가 역행입니다. 남자분이니까. 남자분이니까 역행이어서, 어, 음, 경금을 만나지 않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제 이분은 오월 갑목의 용 중에서 오직 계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정화는 투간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오미로, 예, 오화가 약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갑목이 오월에 계수와 경금이 둘 다 투간하면 최고의 격이라고 하였는데요. 이 사주는 경금이 없이 계수만 있는데 이분은 이제 서울대 의대를 나온 의사분 선생님이세요. 그리고, 어, 서울대 의대, 아니, 그러니까 서울대 병원에서 계속 근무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주는 계수만 있고 용이 하나만 있는데도, 그리고 역행하였는데 역행이니까, 어, 병정무 이렇게 됐으니까 이제 목화 통명하였다. 되게 총명하고 뭐 그렇게 병정문을 거치면서 이제 공부를 잘하여서 서울대 의대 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 사주는, 두 번째 사주는 아, 우리가 읽은 이론에서 사주의 병화가 가득하고 또 정화가 더하면, 그리고 관살을 만나지 않으면 상관상진이라 한다를 읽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사주가 가장 뛰어나다라고 하였는데 그런 것으로 찾은 것이 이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이제 병화가 가득하고 그러면서 정화까지 있는데, 어, 관살을 만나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어, 순행이니까 병, 정, 무, 기 이렇게 해서 정화를 또 만나잖아요. 그리고 무기, 경 이렇게 나갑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상관상진인 사주는 재주와 학식이 뛰어나고 그리고 보통 사람보다 어, 뛰어나서 과거 급제가 유망하다 이렇게 말하였어요. 근데 이분은 이제, 아, 이분이, 아, 죄송합니다. 이분이 명문대 경제학과를 졸업했어요.
그리고 이분은 지금, 어, 우리나라 사립경제연구소, 연구소에, 그러니까 대기업의 연구소에 있는 연구원입니다. 이제 연구원이 되려면, 어, 고시를 붙는 것보다, 행정고시 붙는 것보다 더 힘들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을, 어, 상관상진하여 굉장히 재주와 학식이 뛰어난 사람으로 그렇게 지금 예를 올려보았습니다. 그 다음에요, 미월 사주를 보시면, 어, 기유, 신미, 갑진, 계유. 이제, 어, 이분은, 어, 미월에, 미월에 정화를 쓰고 경금을 쓰며 계수가 없어도 좋다라고 했는데, 이분은, 어, 역행이니까 경금을 만나요. 그죠? 경금을 만나고, 네. 그러면 이제 이분 자체도 사실은, 어, 경금과 정화가 없습니다. 경금 정화가 있어야 최고의 격이다 했는데, 이분은 계수만 있고 역행으로 경금을 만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이 사람은 그러면은 이제 과갑이 가능하냐? 이분은 과갑을 한 분이세요. 명문 서울 사립대 행정학과를 나와서 행정고시에 붙어서 지금, 예, 공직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미월에 정화를 쓰고 후에 경금을 쓰고 계수가 없어도 가능하다 했는데, 어, 최고의 격이다라고 하였는데 그것이 아니어도 이렇게, 어, 신금이 계수를 생하고, 네, 신금이 계수를 생하면서, 예, 갑목을 키우는 그런 모습이고요. 또 이거는 이 사주는 이제, 어, 기토사령이고, 어, 그래서 정재격이 정관이 투간해서 재생관하는 공직의 사주다, 이렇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사주, 이 두 사주가 되게, 아, 특이하고, 어, 두 분이 이제 길이 거의 비슷하게, 예. 위에 분은 여자분이에요. 정미, 정미, 갑신, 병인. 이고 밑에 분은 정미, 정미, 갑오, 정묘. 두 사람 다 굉장히 화가 왕하죠. 그러면 이제 조금 전에 말했던 병화가 가득하고 정화가 있어서 상관 상진이면 총명하고, 예, 뭐 대부 대귀하다, 이렇게 설명을 하였는데요. 이 분은, 어, 이제, 어, 여자분은, 음, 서울대 사회학과를 나왔어요. 서울대 사회학과를 나와서 기자 생활을 이제 서울에 있는 언론사의 기자 생활을 하다가, 하다가 다시 공부를 해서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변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밑에 있는 분도, 이분도 이제, 어, 서강대 경제학과를 나왔어요. 그래서, 아니, 서강대 경영학과를 나왔어요. 서강대 경영학과를 나와서 우리나라, 어, 증권회사에, 큰 증권회사에 아이티 계통의 일을 하였어요. 근데, 어, 이분이 이제 자기가 맡은 어떤 그 프로젝트나 그 팀이, 아, 일이 잘 안 돼서 회사를 그만두었습니다. 그래서 역행으로 계수대운에 굉장히, 어, 직업이 없는 채 놀았어요. 근데 이제 이분이 계수대운에 놀면서, 아, 굉장히 안정적인 직업을 가져야겠다라고 해서 이분은 음, 삼, 사십 대의 나이에 음, 지방에 있는 로스쿨을 가서 로스쿨을 졸업을 하고 변호사 개업을 하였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로스쿨 졸업하고 변호사 자격을 따서 이제 이렇게, 어, 선배들의 회사에 있다가 그 다음에 스스로 지금 현재로는 개업해서 예, 돈을 굉장히 잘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이 사주가, 어, 한 분은, 어, 이분은, 아니 죄송합니다. 이분은 순행, 이분은 역행인데 두 분 자체가 이제 사주가, 어, 목화가 황, 왕하여, 예, 상관 상진인데 굉장히, 어, 총명하고 공부도 두 분 다 너무 잘한 사람들이고, 거기다가 이제 하던 일을, 어, 다른 일을 해서 두 분 다 변호사가 됐어요. 우리가 왜 사주가 이렇게 화가 치열하고 화가 왕하면 항상, 어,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사십 대 중반에 들어서 다시 새로운, 어, 것을 시작하고 새로운, 어, 거를, 새로운 일을 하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화가, 어, 왕하면 새로운 일을 하는 그런 이론도 있는데 이분들 두 분 다 그렇게 사십 대, 어, 중반에 새로운 일을 하는 그런 사주들을 예, 지금 살펴보았습니다. 그 다음 사주는요, 계해, 기미, 갑진 경오. 아, 이분은 여자분인데요. 어, 이분은 의사입니다. 지금 제가 하도 여러 개를 써가지고요. 이분은 이제, 아, 현재 대학병원의 의사로 있는 여자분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미월에, 아, 정화와 경금이 있으면 가장, 음, 아, 상격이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정화는 투간하지 않았고요. 이게 순행이니까 정화가 대운에서 오진 않지만 이분이 오미로 이렇게 화가 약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경금과 계수가 투간하였으니 이분 자체가 이제, 어, 되게, 어, 상격인 그런 사주의 모습을 갖추고 있는데, 그 모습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의사를 하고, 그리고 상격이니까 부귀가 가능하고 현재 이제 대학병원에서, 어, 의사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완벽하게 정, 정화, 경금, 계수를 다 갖춘 사주는, 어, 오월생을 찾지는 못했고요. 되게 이렇게 한두 가지 용이 있어도 되게, 어, 뛰어나고 총명하고 그리고 부귀를 다 가진 그런 사주들을 예, 설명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주변에서도 예, 갑목을 찾아보시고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